네 형님 개구방. 방 다 컷, 방 다 컷이에요.
방세 방세.
아, 나 너무 무리했나? <laughs>
방송.
안구사. 아, 빨리 못 늦었다. 채팅 못 늦게 봤다. 채팅을 늦게 봤어.
그렇게 하면 번거로우니까 그냥 진행이 하는 거잖아.
그쵸. 그렇게 안 해주셔 보험회사. 그래서 저는 제 차 빵꾸라면 그렇죠. <laughs>
가자 가자 가보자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저는 김피라고.
저 양념이에요. 형 나 방에 삐 까줄게요. 연막 까고. 형 저 올좀 해. 개구방 올좀 해봐.
네.
나온이도 양념.
예, 삐 까줄게요. 자, 삐 하나, 삐 두 개, 고. 자, 디운이 필이야, 디운이. 디운이 있어.
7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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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시.
아무도 안 오고.
방금 다 개피고. 아, 나 설할게요. 안전빵으로 할게. 혹시 모르니까 적배 한번 가볼게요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그렇지, 뻔하 있거든. 누가 때려 나 뭐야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마우스 추천? 마우스는 종류가 너무 많아서 가족님, 마우스는 제가 추천한다고 해서 뭐 그게 또 우리 가족님한테 잘 맞는 게 아니라서.
저 함부로 추천하지 마세요. 마우스 이런 건 함부로 추천하면 안 돼요. 개구? 개구 좀, 개구 좀!
다 봤어요 형님. 나 개구방 갈게요 그냥. 그냥 오시면 돼요 형님. 개구방. 방 다 컷, 방 다 컷이에요. 나우 적배 갑니다. 아, 개피요 형님, 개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늘 바로 딱 드셔도 가시네.
뽀나 또 못 참잖아.
아, 오케이.
적배에 있는 적보다 뽀나부터 잡는 그 센스. 뽀나 못 참아. 이거 빨리 넘어가야지. 이거 참으면 안 되지.
아니 없노. 아이씨. 방설대 반피. 방세, 방세.
아, 나 너무 무리했나? <laughs>
와, 이거 너무 아쉬운데? 야, 적배대 뭐야? 이렇게 봐봐. 적배대 뭐야? 적배대 뭐야 이거? 와, 윤성이 진짜 스나.
적배대 맞았어. 맞잖아 형. 니가 너무 늦게 올린 거야. 형이 주먹 다 잡았는데 빨리 올렸어야지 이 자식아. 니가 그걸 알아야지. 우리 조빵미 형님은 또 왜 싸두고 있을까? <laughs> 어쩌라고? 우리 빵미 형님 스나로 1kill 할 수 있나?
키랑 니키랑 같은 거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파이팅 해야 돼 형들. 이거 집중해야 돼. 너무 꼬라박으면 안 돼.
또 되지? 또 붙으면 되지? 내가 또,
뭐야?
또 삥이야.
개구 보고 있어. 나 개구 보고 있어요. 개구 잡았고. 발 조심. 발 없어 없어 없어. 이거 방 백업 갔을 거거든. 주공 올리는 게 맞아. 방 백업 갔을 거야. 개피고. 뭐야 이 빙.
어 뭐야? 이게 뭐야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깜짝이야.
팽팽한데.
<laughs>
좀 팽팽한데?
예, 양쪽 다 0kill 한 명씩 있고.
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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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개구!
아 뭐야. 아, 야. 아 제발. 잡았다. 나 살았다. 뭐야.
내가 잡았어.
하나 컷이고 중 하나 더 있어요. 나 개구만 갈게요.
아, 빨리.
살려줘. 아이씨. 아니 뭐해 파이에서 형. 아씨.
이 형도 초보 보지. 딱 봐도 그냥 초보.
이거 총 게임이야 이거. 씨, 템 던지는 게임 아니야 이거. 이거 포틸스인잖아. 템만 까고 있노.
와. 관계 둘, 관계 중적으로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그래 3점 많이 땄다.
와, 대표님 이겼네? 먼저 킬 하셨네.
이건 개구 낚시 한번 해야지. 못 참을 사람인데 맞잖아. 개구 지나간다.
아, 장충. 존나 잘.
야 중앙 모이 좀 해줄래 중앙? 이 족방매?
아, 니 안 먹길래 내가 박스 먹은 건데. 니, 저 밑에 통.
야 뭐야 개구방.
아, 뭐야?
방이.
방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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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들, 설대들, 설대들.
설파 하나, 9시 하나 살아나.
뭐야 이거? 이초등 뭐해?
아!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아깝다.
옥 초반에 폭 답답.
오빠.
폭 생각.
너 연막 하나? 형 건디 그 낙박 가요.
옥방 반.
이게 작업.
와, 나 삐 먹었다. 좆됐다.
자, 먹어. 연막 가게.
동물배.
오빠 있어, 빙한 개.
중국자.
야, 방이다 이거.
야, 울배, 중울배, 중울배.
야, 저 삐 하나? 이거 옥조심.
안 보이. 아, 오빠 있다.
아,
오빠 있다.
빼.
스나였음.
옥방 스나. 이거 스나 하나다, 하나다. 방 조심.
딴 데
뭐.
야, 개구방! 개구방!
옥방 아직 있음.
아, 좀 잡아줘. 형, 아니, 그거.
어, 탄이 없노.
나이스.
탄이 없노.
이거 오기였어, 이거. 중조심.
딴 데 가게.
방초도 아니었나, 방금?
중 아님, 방금?
형 죽으면 안 돼요.
노노. 어, 중국.
중계단. 형 왜 그래요?
야, 뭐야?
왜 그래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